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이런 의문을 갖게 됩니다. 나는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잘 대해줬는데 왜 나를 쉽게 보고 만만하게 대할까요? 왜 나의 친절함과 배려심이 때로는 나에게 상처로 되돌아올까요? 착한 마음으로 베푼 호의가 상대방에게는 마치 당연한 권리처럼 느껴질 때 우리는 깊은 상처와 실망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인간관계의 복잡한 면모는 많은 학자들과 철학자들에 의해 오랫동안 탐구되어 온 주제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들의 지혜를 빌려 잘 대해줬는데도 당신을 만만하게 보는 사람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고 당신의 소중한 가치를 지켜내는 5가지 변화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고 여러분 자신을 더욱 귀하게 여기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럼 함께 그 지혜로운 변화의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러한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아끼고 배려하며 먼저 다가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상대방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기꺼이 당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나누어 도왔고, 때로는 당신의 이익을 잠시 뒤로하고 상대방의 편의를 봐주기도 했습니다. 처음에는 상대방도 고마움을 표현했죠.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그 감사함은 점점 희미해지고 당신의 친절은 마치 당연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심지어는 더 많은 것을 요구하거나 당신의 거절에 불쾌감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혼란스러움을 넘어 스스로에게 의문을 제기합니다. 내가 너무 잘해줬나? 나의 친절이 잘못된 것인가 하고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착하고 친절한 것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의 친절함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의 태도, 그리고 그들의 행동에 휘둘리는 우리의 방식에 있습니다. 존중과 배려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습관적으로 우리의 소중한 친절을 베풀 때 그 호의는 결국 권리로 착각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상대방은 자신의 행동이 우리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감각조차 갖지 못하고 책임감을 회피하며 우리의 선의를 당연하게 여깁니다. 심지어는 외모나 말투, 행동 등 우리의 전반적인 인상 자체가 만만하게 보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반복되면 우리는 점점 지쳐가고 관계에 대한 회의감마저 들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이러한 악순환을 끊어낼 용기가 필요합니다. 나의 소중한 감정 에너지를 보호하고 나 자신을 존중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나의 친절을 잃지 않으면서도 나를 만만하게 보는 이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5가지 변화에 대해 깊이 있게 탐색해 보겠습니다. 이 변화들을 통해 여러분은 더 이상 상처받지 않고 건강하고 단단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변화는 바로 착한 사람이 아니라 존중받는 사람이 되어라입니다. 우리는 흔히 착한 사람이 되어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남을 배려하고 이해하며 항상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는 것이 미덕이라고 교육받아 왔으니까요. 하지만 현실은 때로 잔인하게도 착한 사람이 오히려 존중받지 못하는 상황을 만듭니다. 이 사람은 착하니까 부탁해도 거절하지 않겠지. 이 정도는 해줘도 되는 사람이야 라는 인식이 박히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차갑고 냉정한 사람이 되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사람은 타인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지 않습니다. 무리한 부탁 앞에서는 당연하게 거절할 줄 알고 도움을 줄 때도 자신의 기준과 적절한 선을 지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에게서는 이 사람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단단한 인식이 풍겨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겸손을 미덕으로 배우며 자랐지만 때로는 겸손과 자기 비하를 혼동하기도 합니다. 나는 별것 아니야. 나는 항상 남들보다 부족해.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하니까. 그냥 맞춰야지와 같은 생각과 말을 반복하다 보면 결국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을 낮추게 되고 상대방 또한 우리를 그렇게 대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을 낮추면 더 사랑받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스스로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존중받지만 자신을 깎아내리는 사람은 가볍게 여겨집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쉽게 대하는 이유는 우리가 스스로를 대하는 태도를 보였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 앞에서도 당신 자신을 낮추는 말을 삼가세요. 나는 그럴 자격이 없어라는 생각을 버리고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다라고 굳건히 믿으세요. 당신을 존중해야 비로소 상대방도 당신을 존중하게 됩니다. 먼저 스스로의 가치를 인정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잘해줄수록 무시당하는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첫걸음입니다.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따뜻하게 대하되 당신 자신을 먼저 존중하는 태도를 갖는 것. 이것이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두 번째 변화는 바로 거절하는 연습을 하라입니다. 안 돼요 라고 말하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건강하게 지키는 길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관계에서 무조건 네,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습관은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자신을 소모시키는 지름길이 됩니다. 거절하지 못하면 처음에는 작은 부탁이었던 것이 점점 눈덩이처럼 커지고 상대방은 계속해서 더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됩니다. 결국 우리가 거절하기 어려운 상황까지 만들어버리죠. 이렇게 되면 관계의 주도권은 상대방에게 넘어가고 우리는 점점 상대방의 요구에 맞춰야 하는 수동적인 입장이 되어버립니다. 사람들에게 잘해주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거절하는 것 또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중요한 기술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리한 부탁을 받을 때는 미안한 표정으로, 그러나 단호하게 죄송하지만 이번에는 제가 도와드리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라고 명확하게 말하세요. 혹 상대방이 당신의 거절에 서운해하거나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상대방의 문제이지 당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라면 단 한 번의 거절로 인해 관계가 쉽게 깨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절할 줄 아는 사람이 사람들에게 더 큰 존중과 신뢰를 받게 됩니다. 거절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건강한 관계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기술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변화는 경계를 지켜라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일수록 적절한 거리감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가까운 사람일수록 모든 것을 다 해줘야 하고 모든 것을 공유해야 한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는 바로 적절한 거리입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모든 사적인 이야기까지 다 털어놓을 필요는 없습니다. 가족이라 할지라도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면 갈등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돈을 빌려주거나 당신의 모든 것을 과하게 희생하면 관계는 오히려 쉽게 틀어질 수 있습니다. 너무 가까워지려 하면 오히려 관계 자체가 불편해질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적절한 거리와 명확한 경계를 지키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오랫동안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만약 당신에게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에 거리를 두는 연습을 시작하세요. 당신을 이용하려는 의도가 보이는 사람이 있다면 당신의 경계를 더욱 확실하게 정하고 단호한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감정적으로 상대방에게 휘둘리지 않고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태도를 견지하세요. 관계에서 스스로의 선을 명확히 그을 때 사람들은 더 이상 당신을 쉽게 보지 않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변화는 100% 퍼주지 마라입니다. 인간관계는 주고받는 상호작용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종종 내가 잘해주면 상대방도 그만큼 나를 아껴줄 것이라고 순진하게 믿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늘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쉽게 얻는 것은 쉽게 잃는 법이라는 말처럼 한 사람의 무조건적인 배려와 희생은 상대방에게 당연한 것이 되어버리기 쉽습니다. 처음에는 작고 사소한 배려였을지도 모릅니다. 한두 번 부탁을 들어주고 상대방이 원하는 것을 맞춰주었을 뿐인데 언제부터인가 상대방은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항상 잘해주던데. 왜 이번에는 안 해줘? 마치 당신의 호의가 그 사람의 당연한 권리라도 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러다가 단 한 번이라도 우리가 거절을 하거나 예전처럼 해주지 않으면 상대방은 서운함을 느끼고 심지어 우리를 원망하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고마워하던 사람이 이제는 더 많은 것을 바라며 우리가 해주는 것이 부족하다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악순환이 반복될까요? 그 이유는 바로 관계의 균형이 깨졌기 때문입니다. 인간관계는 서로가 주고받는 상호작용이어야 합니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는 관계는 결국 불균형을 만들고 그 관계는 언젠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방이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기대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힘이 되는 관계여야 진정한 의미를 가집니다. 만약 당신이 주기만 하는 관계 속에 있다면 상대방도 당신에게 무언가를 돌려줄 수 있는지 진지하게 고민해 보세요. 상대방이 당신의 도움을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지 아니면 그저 당신을 이용하려는 것인지 명확히 구별해야 합니다. 누군가를 돕고 배려하는 것은 분명 아름다운 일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희생하면서까지 상대방을 돕는 것은 결코 건강한 관계가 아닙니다.
한번 퍼주기 시작하면 그것이 계속해서 이어지게 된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이제부터는 주기만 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주고받는 균형 잡힌 관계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당신도 지치지 않고 상대방도 당신을 더욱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변화는 나를 이용하는 사람과는 단호하게 끊어라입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한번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은 기회가 생길 때마다 계속해서 당신을 이용하려 할 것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부탁이었을지 모르지만 점점 더 큰 부탁을 하게 됩니다. 한번 들어주면 다음에는 더 많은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당신이 거절하기 어려운 상황을 교묘하게 만들면서 점점 당신을 조종하려 할 것입니다. 특히 거절을 잘 못하는 사람을 상대방은 본능적으로 알아차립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은 부탁해도 거절하지 않을 거야 라는 인식을 굳히게 되죠. 이런 관계가 반복되다 보면 당신은 점점 그 사람에게 휘둘리는 구조 속에 갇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이 당신을 이용하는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관계에서 이 사람이 정말 나를 소중히 여기는 걸까? 아니면 나를 이용하고 있는 걸까? 하는 고민을 할 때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진심으로 대해주고 싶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일방적으로 희생하는 느낌이 들고 상대방이 나를 필요할 때만 찾는다는 생각이 들면 불편함은 점점 커지게 됩니다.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기준을 통해 상대방이 당신을 이용하고 있는지 빠르게 알아보세요. 첫째, 상대방이 당신에게 부탁을 할 때 당신의 입장을 고려하는가? 그 사람은 부탁을 하면서 당신의 상황을 신경 쓰고 있는지, 당신의 일정이나 감정을 배려하는 태도를 보이는지 살펴보세요. 아니면 오직 자신의 일만 해결하면 된다는 식인가요? 당신이 부탁을 거절했을 때 그래, 그럴 수도 있지 하며 당신의 사정을 이해해 주는가요? 아니면 어떻게 그럴 수 있어? 하며 불만을 표출하는가요? 건강한 관계라면 부탁을 거절했을 때도 서로의 입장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거절했을 때 화를 내거나 실망하며 부탁을 들어주지 않으면 넌 정말 차갑다. 내가 부탁하는 것도 안 들어주냐 하며 비난하는 태도를 보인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고마워하는 척하지만 점점 더 많은 것을 요구하고 나중에는 예전에는 해줬으면서 왜 이제는 안 해줘? 라며 강요하는 태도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탁을 거절했을 때 상대방이 보이는 반응이 바로 그 관계의 성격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진정으로 좋은 인연은 당신의 선택을 존중하지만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은 당신에게 죄책감을 느끼게 만듭니다.
둘째, 당신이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상대방은 과연 당신을 도와줄 사람인가? 상대방은 당신에게 늘 도움을 요청하지만 당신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무관심한가요? 상대방은 당신이 필요할 때도 당신을 챙길 의사가 있는가요? 아니면 당신을 돕는 것이 마치 자신의 역할인 양 당연하게 생각하는가요? 관계는 주고받는 상호작용이어야 합니다. 당신이 주기만 하고 상대방이 받기만 한다면 그 관계는 이미 불공평한 것입니다. 만약 상대방이 단 한 번도 당신을 먼저 챙긴 적이 없다면 그 사람은 당신을 친구가 아니라 자신의 편리한 도구처럼 여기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셋째, 당신을 이용하는 사람과의 관계, 더 이상 고민하지 말고 정리해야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큰 착각 중 하나는 이 사람도 언젠가는 나를 소중히 여길 거야 라는 기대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안타깝게도 다릅니다. 한 번 당신을 이용하는 사람은 당신이 그 관계를 끊지 않는 한 계속해서 당신을 이용하려 할 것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부탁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것을 당연한 권리처럼 요구합니다. 당신이 힘들어도 당신을 배려하기보다는 자신이 필요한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관계가 지속될수록 당신은 점점 더 지치고 상처받게 될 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관계를 정리해야 할 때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을 합니다. 그래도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인데 이렇게 끊어도 될까? 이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해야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까? 그래도 좋은 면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너무 단호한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은 충분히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당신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을 붙잡고 있어봐야 결국 더 큰 상처만 남을 뿐입니다. 처음에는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관계가 당신에게 얼마나 큰 부담이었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을 소모품처럼 여기는 사람과의 관계는 오래 끌면 끌수록 당신의 정신적인 에너지와 귀한 시간만 소진시킬 뿐입니다. 상대방이 진정으로 당신을 소중히 여겼다면 애초에 당신을 이렇게 힘들게 만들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제는 당신 자신을 위해 선택해야 합니다.
당신을 이용하는 사람과 단호하게 거리 두는 방법을 실천하세요. 관계를 끊는 것은 어렵지만 더 이상 당신을 희생하지 않기 위해 아래의 방법들을 시도해 보세요. 이용하려는 사람과는 물리적, 심리적 거리를 두는 것이 가장 중요한 첫 단계입니다. 상대방이 연락해도 굳이 즉각적으로 응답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꾸 도움을 요청해오면 요즘 나도 바빠서 도와주기 어려울 것 같아라고 단호하게 말하세요. 더 이상 이 관계에서 당신이 일방적으로 희생하지 않겠다는 분명한 신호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선을 긋고 나는 더 이상 이런 관계를 원하지 않는다는 신호를 명확하게 주세요. 이용당하는 관계는 처음부터 당신이 허용했기 때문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제는 당신 자신을 지키기 위해 확실한 선을 긋고 상대방이 당신의 변화를 알아차리게 해야 합니다. 도움을 요청받을 때마다 무조건 응하지 말고 당신만의 기준을 정하세요. 이번에는 도와줄 수 있지만 앞으로는 어려울 것 같다는 식으로 조금씩 거리감을 두면 상대방도 당신의 변화를 인식하게 될 것입니다. 상대방이 억울해하더라도 그것은 그들의 문제이지 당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관계를 정리하려 하면 상대방이 억울해하고 서운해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사실을 기억하세요. 건강하고 진정한 관계라면 이런 갈등이 생기지도 않습니다. 상대방이 서운함을 표현하며 당신을 조종하려 한다면 그것은 애초에 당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이익을 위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상대방의 반응 때문에 다시 희생하는 쪽으로 돌아가서는 안 됩니다. 무례한 사람을 당신의 삶에 남겨둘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세상에는 좋은 사람들이 많고 좋은 인연은 언제든 새롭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보다 진정으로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5가지 중요한 변화에 대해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잘해줬는데도 당신을 만만하게 보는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지혜로운 방법들이었습니다. 착한 사람이 아니라 존중받는 사람이 되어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거절하는 연습을 통해 건강한 경계를 세우며 가까운 사이일수록 적절한 거리감을 지키고 100% 퍼주기보다는 주고받는 관계를 만들어가며 마지막으로 당신을 이용하는 사람과는 단호하게 관계를 정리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당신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불필요한 관계를 끝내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 사람과의 관계를 끊으면 외로워지지 않을까?
지금까지 알고 지낸 정이 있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그래도 좋은 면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너무 단호한 건 아닐까? 이러한 생각 때문에 우리는 무례한 사람, 당신을 이용하는 사람을 우리 삶에 계속 남겨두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런 관계를 유지한다고 해서 더 나은 결과가 있을까요? 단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소중한 시간과 감정만 더 낭비될 뿐입니다. 무례한 사람들은 절대 스스로 변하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사과하는 척하며 다시 다가올 수도 있고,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말하며 당신을 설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같은 행동을 반복하며 당신을 힘들게 만들 것입니다. 무례한 사람과의 관계를 지속하면 당신은 점점 지쳐가고 당신이 진짜 소중히 해야 할 사람들에게 신경 쓸 여력조차 없어집니다. 그러니 이제는 단호하게 선을 긋고 당신의 인생에서 불필요한 사람들을 정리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무례하고 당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을 붙잡고 있는 사이, 정작 당신을 존중하고 아껴주는 사람들과의 소중한 기회는 사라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관계든 진정한 인연이라면 서로를 존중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당신을 무시하고 이용하려는 사람과 계속 함께한다면 당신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맺을 기회를 스스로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을 소중히 대하는 사람들은 당신이 용기를 내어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했을 때 비로소 당신의 삶에 다가옵니다. 그러니 더 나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위해 나쁜 인연을 과감히 놓아주세요. 무례한 사람들에게 휘둘리는 시간을 줄이고 그 공간을 진정으로 좋은 인연으로 채우는 것이 훨씬 더 가치 있는 일입니다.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 때문에 소중한 시간과 감정을 낭비하는 것은 이제 멈춰야 합니다. 우리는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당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에 매달릴수록 그 사람 때문에 당신의 기운이 빠지고 마음이 불편해지며 당신이 해야 할 더 중요한 일들을 놓치게 됩니다. 단 한 번이라도 이 관계가 나를 힘들게 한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 감정을 무시하지 마세요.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는 항상 손해보는 기분이 든다는 생각이 든다면 더 이상 참지 마세요. 이 사람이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것 같다는 느낌이 계속 든다면 이제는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찾을 준비를 하세요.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시간을 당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아닌 당신을 존중하는 사람과 함께 보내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라도 당신의 감정과 에너지를 소중히 여겨주세요. 당신은 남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 역시 존중받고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함께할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을 힘들게 하는 사람보다 진정으로 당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과 더 가까워지세요. 세상에는 당신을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 당신을 이용하려 하지 않고 당신의 행복을 함께 기뻐해주는 사람, 힘들 때 조건 없이 당신 곁에 있어주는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